마라톤에 가는 중.
여기 봐. 오, 미리 뛰고 계신 분들도 있어.
혹시 오늘 저를 버리고 뛰실 계획인가요?
하는 거 봐세요.
아.
좋아요.
십 킬로미터는 주로에 나오시고 오 킬로미터는 반드시 필요하고요. 가장 안전에
빨리 빨리 일일구.
빨리 빨리.
오.
진짜 부탁드릴게요. 절대로 무리하지 마시고 뛰다가 어지럽거나 심장이 답답하고 뭔가 이상 있으면 쉬시면 됩니다.
four, three, two, one, 십 킬로미터 출발!
출발한다. 아, 나 켰? 아직 안 켰어. 다 눌렀어 지금. 가자. 화이팅! <laughs> 너무 좋잖아.
너무 좋잖아?
와, 너무 이뻐. 아, 이건 뛰어도 안 힘들겠다.
이랬는데.
<laughs> 살려줘. 앞으로 갈 수가 없네. 사람이 너무 많아서.
맞아?
<laughs> 여기서 우리 이거 찍히네. <laughs> 좋다.
가자.
가자. 이제 넓어지네. 딱 이 속도로 쭉 가자.
좋아. 날씨도 딱 좋네.
딱 좋아.
너무 좋잖아.
너무 이쁘잖아.
진짜 예쁘다. 우와. 우와, 진짜 예뻐. 음. 아주 좋구만.
<laughs> 오른쪽 호수 봐.
우와, 미쳤다.
우와.
우와, 대박.
너무 이쁘잖아. 오 킬로미터 출발이다.
미안해. 어, 뭐야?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야.
아, 이쁜 거 봐.
와, 어, 뭐야, 저기. 이하는 뭐야? 야. 와, 진짜 예뻐.
아직 할만하신가요?
네. 아주 좋아요.
<laughs> 사 킬로미터 돌파.
학교 좋다.
괜찮으신가요?
조금 힘들어요.
여유가 다 사라지셨네, 얼굴에.
어, 여기 얼마나 있네.
오르막이네요. 조금 더 빠르게?
아니.
살짝 조금. 아니,
와, 진짜 넓네.
좋다, 좋다. 화이팅! <laughs> 아, 내리막이야. 속력을 올려볼까? <laughs> 잘 버텼다, 잘 버텼다.
진짜.
자, 육 킬로미터 돌파. 앞에 봐. 내가 찍어줄 테니까. 그냥 뛰어. 풍경이 정신 팔린 세이.
이렇게 좋다.
<laughs> 얼마 안 남았다. 다 왔다, 칠 킬로미터.
어, 간당간당 하겠는데? 화이팅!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최대한 빨리. 가자, 가자, 가자. 좀 더 빨리 뛰어보자. 다 왔다, 다 왔다. 결승선만 봐, 결승선. 다 왔다, 다 왔다. 한 명만 더 제끼자. 더 빠르게, 더 빠르게. 오, 삼십 초, 삼십 초.
자, 그대로 쭉쭉 네.
십 초만 더, 십 초.
아, 십 킬로미터 최고!
후!
최고, 최고. 쭉쭉!
더 가, 더 가, 더 가.
쭉쭉 달려나가겠습니다.
쭉쭉, 쭉쭉, 쭉쭉. 더 가, 더 가. 좀 더, 좀 더.
할게요. 자, 앞쪽에 서지 마시고, 네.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더 가.
쪽으로 이동을 해주시고, 네. 쭉쭉. 잘하셨습니다.
이야. 힘이 남았네, 남았어. 와.
진짜 계속 예뻐.
그러니까.
여기가 우리 뛰어온 길이잖아.
그치, 돌아온 마지막에 이제 경주월드가 있네?
어.
이러고.
경주월드. 미쳤어.
벚꽃나라야.
진짜. 우와, 너무 예쁜데?
이야.
신난 세히. <laughs> 너무 예뻐요. 진짜 예쁘다. 너무 예뻐.
음. 이쁜데 비명소리가 들리는데요? 여기 왼쪽에 경주.
와, 근데 저거 진짜. 우와, 저거 봐. 엄청 높이 올라가.
이야.
와, 진짜 예쁘다.
하늘이 진짜.
우와. 어, 저 정도. 우와, <laughs> 오빠, 대박. 이게 뭐람? 대박이야.
어, 가자, 가자.
호수, 우와. 진짜 예쁘잖아. 어머, 이게 뭐야. 진짜 예쁘다. 와, 하늘 봐. 하늘도 파란색이고.
미쳤어.
미쳤어. 진짜 예쁘잖아.
아, 좋아. 자리부터 잡아볼까? Tu veux pas faire cinq cents bornes?
뭔가 view가 좋을 Non, mais sinon, non, mais si tu veux manger vite fait.
어, 해버렸어.
야외는 없고. 근데 경주 여행도 완벽. 완전.
알찬데.
완전 알차다.
아, 이거 소스 찍어 먹을래. 음, 맛있다.
강건조가
맛있다. 이거 뜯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감사합니다.